누구나 고수가 될 수 있다. 당신을 주식 고수로 만들어드리는 고수외전. 오늘은 주키즈의 계좌 복구의 진심인 분이죠. 주식 디자이너 문원영 고수님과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상반기도 다 지나가고 이제 하반기가 다가오고 있잖아요.
네네.
계좌를 새로 디자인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미리 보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시장.
생각보다 상반기 시장이 괜찮았죠, 그렇죠?
오, 그쵸.
네네. 다만 이제 시장은 좋았지만 여전히 원금 회복을 못한 주키즈들도 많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한번 기회를 잡기 위해서 하반기 시장에 대한 주요 내용들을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겠느냐.
시장을 알면 백전백승, 키워드로 본 하반기 시장 전망. 첫 번째 키워드 볼게요. 우려? 기회? 좋다는 건지 나쁘다는 건지.
하반기 시장은 좀 우려와 뭐 기회가 좀 공존하는 그런 시장이다라고 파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게 되면 하반기에 지피티의 또 새로운 버전이 벌써 또 나온다. 애플의 엑스알기가 유월 달에 또 발매가 된다라는 뉴스도 시장에 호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반기에 주요 리스크를 보게 되면 역시 뭡니까? 지정학적 리스크.
음,
중국과 대만의 문제. 두 번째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확전에 관련된 리스크도 있다.
경기 침체 우려나 이런 건 없어요?
최근에 이 씨피아이를 보게 되면요. 음, 물가지수를 보게 되면 예상만큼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봐야 되는 부분들은 뭐냐면 물가가 너무 가파르게 떨어지게 되면 경기 침체로 빠지게 되는데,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된다? 약간 속도가 가파른 느낌이 있어요. 시장에서는 역시 또 경기 침체에 대한 고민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물가, 소비자 물가 지수가 떨어지면 금리를 올려서 물가를 떨어뜨렸, 떨어뜨렸으니까 계획대로 됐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최근 들어와서는 물가가 떨어졌는데도 시장은 올라가지 않아요. 즉 뭐다? 이제는 물가와 시장은 상관이 없다라고 보이는 거죠.
상관없다.
이제는 결국은 뭐다? 물가나 금리보다는 기업의 이익에 초점을 조금 둬야 된다.
실적.
그렇죠. 결국 향후에 시장의 turnaround, 이 코로나 이후 시장에서 선점을 하느냐가 관건이거든요. 하반기 시장에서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은 역시 하반기 주요 이슈에서 변곡점을 찾아야 돼요.
음.
변곡점을. 그러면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들은 미국과 중국이 패권 전쟁을 하고 있죠. 뭐 아이알에이 법안, 뭐 반도체 법안. 그러면 지금 현재 중국이 지금 밀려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어떤 산업에 어떤 업종에 투자를 해야 될 건지에 대한 힌트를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시장을 알면 백전백승, 키워드로 본 하반기 시장 전망. 두 번째 거 볼게요.
전 세계 일 등?
코스닥. 코스닥 주가의 추이를 보게 되면요, 엄청나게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전 세계 일 등으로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나스닥보다?
나스닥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하반기에도 이 코스닥이 이 명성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는 어떻게 될 것이냐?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하반기로 가게 되면 분명히 시장은 코스피, 코스닥 할 것 없이 저는 좋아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예요?
첫 번째는 역시 기업의 실적이겠죠. 최근에 이제 영업이익을 한번 보게 되면요, 대부분의 업종들은 오피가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turnaround 된다, 바닥을 찍고 올라올 수 있다라는 점들이죠.
음.
그리고 시장은 유동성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충분한 유동성이 있어야 되는데 거래대금이 급증을 하고 있죠. 최근 들어서. 어, 삼월 달에는 한 팔조 구천억 정도의 거래 금액이 있었는데 사월 이후에는 십이조, 십삼조까지 거래 금액이 늘어났어요.
음.
세 번째는 외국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다?
돌아왔어요?
다시 돌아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저는 하반기 시장 충분히 상반기처럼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반기에는 코스닥에 베팅을 할 건지 코스피에 베팅을 할 건지 고민이 좀 되거든요.
네네네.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항상 시장은 키 맞추기를 진행을 합니다. 하반기에는 코스닥과 키 맞추기를 할 만한 코스피 주요 종목들의 또는 섹터들의 관심을 꼭 가질만 하다라는 것을 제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실적이 개선이 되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코스닥만큼의 상승률은 아니지만 그에 걸맞는 상승은 보여줄 것이고, 또 하나 노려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기관의 빈집을 노려야 돼요.
기관의 빈집이요?
기관들은 어떤 종목의 비중이 과하면 어떻게 하죠?
줄여요?
줄입니다, 실제적으로.
어.
반면에 기관들의 비중이 너무 줄어들면 다시 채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코스피 종목들을 보게 되면 단기적으로 기관들이 비어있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 기관들이 코스닥으로 옮겨와서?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대형주들 중에서 기관의 빈집도 한번 노려봐야 된다.
어. 그럼 하반기에 좀 더 큰 수익을 거두려면 어떤 섹터들에 좀 집중하면 좋을까요?
제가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지 자리를 만들자는 거죠.
반, 반지?
네네네.
반, 반지?
우리도 돈을 벌기 위해서 반지 자리를 만들자는 거죠.
줄임말이에요?
네, 불러보세요.
반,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리오픈.
지, 자, 리.
역시 반도체라고 하게 되면 최근에 삼성전자의 엄청난 투자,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에이아이, 챗봇, 로봇, 새로운 먹거리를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지금의 세상에서 기업의 영업이익도 이제는 뭐다?
음.
바닥 구간을 이제 지나고 있는 과정에 있겠죠.
지난 시간에 문원영 교수님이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SBS Biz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하시고 다시 보기 하시면 됩니다. 그럼 반지 자리에서 지는?
물론 상반기 이 차 전지가 핫했지만 아직까지는 초기 단계일 뿐이다.
음. 음.
아직까지 무궁무진하게 먹을 거리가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요 이야기는요, 제가 잠시 후에 더 재밌게 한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반지 자.
최근에 이 자동차들의 흐름을 보게 되면 너무너무 좋아요. 가장 큰 미국 시장에서 누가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지금 상당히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먹거리, 전기차, 자율차, 뭐 유에이엠 계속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자동차 업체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성장 구간에 진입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지 자리에서 reopening.
네, 중요한 것은요, 현재 우리나라의 reopening 관련주들의 매출이나 영업이익을 보게 되면 심할 경우에는 중국에 대한 의존율이 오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지금은 유럽이나 미국 또는 일본, 남미 아주 곳곳에서 다 들어오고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남미 뭐.
그래서 하반기는 분명히 핫하게 오를 수밖에 없을 거예요.
고수님은 reopening 주 중에 어떤 게 좋다고 보세요?
음, 저는 지금 화장품을 조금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화장품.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동안에 많은 기업들이 사실 무너졌어요.
어.
그리고 살아남은 기업들은 많지 않습니다.
음.
그런데 그 살아남은 기업들이 뭐다? 이제는 다국적으로 다변화시켰죠, 매출처를. 그래서 지금은 중국의 매출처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의 매출처를 확보를 한 상황이고 본격적으로 마스크를 벗는 시절이 왔죠. 역시 화장품주가 향후 가장 기대되는 또 섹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하반기에 컨택을 해야 되는 이 반지 자리 중에서 고수님이 좀 괜찮게 보는 종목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반지 자리에 대한 종목들은 제가 이미 알, 이야기 알려드렸죠, 종목을.
많이 얘기하셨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서 딱 한 개 더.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한마디로 반짝반짝 빛나는 기업.
어. 다이아 같은 존재인가?
그렇죠. 반지를 빛나게 할 수 있는 기업.
반짝반짝 빛이 난다고 하는데 뭐 때문에 이 기업이 반짝반짝 빛이 나는 거예요?
네. 이 회사는요, 친환경 에너지 회사입니다.
친환경?
네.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반짝반짝 빛나는 태양광.
응. 태양광? 어, 얼마나 상승할 거라고 보세요?
미니멈을 오십 퍼센트 잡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대비해서.
오.
최대는 한 백 퍼센트 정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헉? 돈 복사기다.
이 회사의 지금 특징을 보게 되면 미국의 가장 큰 태양광 기업이 어떤 회사죠? 퍼스트 솔라 들어보셨어요?
어, 네, 들어봤죠.
음. 이 퍼스트 솔라 대비해 가지고 삼분의 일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 회사의 시가총액이 상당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현재 시가총액 대비해서 배 이상은 올라와야 된다. 자, 중요한 내용입니다. 주목하십시오. 새로운 신기술을 조금 개발을 하고 있어요.
신기술이요?
이제 기술 개발을 성공하고 상용화를 하게 된다고 하게 되면 제가 보기에는 지금 미국 시장의 전 세계 시장의 또 점유율을 엄청나게 확보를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향후 시장에 대한 점유율을 좀 본다라고 하게 되면요, 이천이십팔 년도에 되면 대략 열 배 정도, 열 배가 커진다고 하게 되면 지금보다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은 당연히 엄청나게 증대되겠죠. 이 회사도 역시 아이알에이 법안의 가장 큰 수혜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회사가 미국에서 지금 엄청나게 또 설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요?
네, 아이알에이 법안에 대해서 본격적인 수혜가 났을 때 영업이익도 두 배 정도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이 종목의 차트는 어떤 흐름이에요?
이 종목은 지금 최근에 다른 이 태양광 기업들보다는 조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조정을 별로 안 받았네요.
네, 조정은 별로 안 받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 거품 구간은 아닙니다. 음. 크게 뭐 눌림목을 기다리기보다는 꾸준히 조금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떨어질 때마다?
네.
네, 문원영 고수님의 친환경 에너지 꼭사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하시고 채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